크로아티아 최남단 도시 두브로브니크에서 우리는 여행의 첫 번째 일정을 시작합니다. 아드리아 해가 거대한 성벽과 요새를 감싼 채 여전히 중세의 흔적을 그대로 간직한 곳이죠. 영국의 작가 버나드 쇼는 이 두브로브니크를 지구의 마지막 지상낙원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만큼 아름답고 낭만이 살아있는 도시가 바로 이곳입니다.
내가 원래 자켓 입으려고 그랬거든.
이 위에.
아,
간다. 준비하고 있어.
나오나요?
설명해주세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아드리아해.
때려쳐.
크로아티아의 명소 두브로브니크에 와 있습니다. 참 아름답죠?
지훈이 화이팅!
크로아티아는 더럽
Love, love.
아, 맛있다.
뭔지 알고? 나 동시에 갖고 싶어서 view를.
맞아.
팡팡이야.
하나도 안 자연스러워.
안 담겨.
너 혼자 앉아있는 게 더 이뻐.
꽃이 있어서.
My manners. Where are you from?
I'm Korean.
Korea. Then my beer.
지은이 얼굴 너무 가렸다.
아, 이 성벽이라 진짜 신기하다.
우리는 이제 성 내부로 밤 산책을 갈 거예요.
U rijeku Dubravu.
아니, 요즘 유행하는 춤 너 알지?
취했나? 왜 이렇게 흔들리냐?
못 찍어. 도망가잖아. 도망간다. 네가 자꾸 쫓기잖아.
고양이 액체설.
없어졌어. 아파? 아파.
내일 여기 와도 괜찮겠는데?
자, 여기가 더 좋다.
항상 활기찬 중앙로. 이 플라차 거리는 걷는 것만으로도 중세의 따사로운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유적과 문화 공간이 있고 고즈넉한 카페에서 여유 부릴 수도 있죠.
취하신 분입니다. 고주망태.
<laughs> 고주망태.
길이 2km, 높이 23m의 성벽을 따라서 걷는 이 성벽 투어는 두브로브니크의 매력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필수 관광 코스입니다. 올드타운의 아기자기한 골목과 주황색 지붕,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아드리아해까지 성벽 위에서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죠. 성벽 투어를 통해 도시가 담고 있는 문화적 역사적 메시지와 건축물의 예술적 가치를 느껴본다면 왜 이곳이 아드리아해의 진주라고 불리우는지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두브로브니크는 7세기에 바다로 건너온 로마 피난민들이 정착하면서 시작된 곳입니다. 그 후 해상무역으로 성장한 이 도시는 아름다울 뿐 아니라 지리적으로도 요충지여서 수많은 나라들이 탐낼 수밖에 없는 땅이죠.
지응아.
그래서 수세기에 걸쳐서 도시방어시설을 더욱 튼튼히 하는 데에 커다란 노력을 기울였을 겁니다.
갇혔어, 갇혔어. 안 나와, 뭔가.
갇혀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 취해야 돼. 딱. 딱 가만히 있어야 돼.
뭐 이렇게도 했다가
네.
포카리스웨.
유럽의 성안이 대부분 오래된 유적들로 채워진 것과 달리 두브로브니크의 성 내부는 골목 곳곳마다 현지 일상의 삶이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옥상에 걸려있는 흰 빨래나 성벽 밑에서 공놀이하는 아이들의 정겨운 모습도 자연스럽게 볼 수 있어요. 놀랄 만큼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이 성 자체가 과거이면서 현재인 공간인 거죠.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은 엊그제 밤에 보았던 성 블라이세 성당입니다. 성 블라이세는 두브로브니크의 수호성으로 여겨지고 있는 인물인데요. 아르메니아 출신인 성 블라이세가 이곳의 한 신부님 꿈에 나타나서 베네치아의 침략을 대비하라는 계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이 예언 덕분에 베네치아의 침략을 피할 수 있었고 그 후로도 여전히 그가 이 도시를 보호한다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이곳 사람들은 매년 성 블라이세를 기리는 전통적인 축제를 열고 있다고 하네요. 우리가 갔을 때는 아쉽게도 축제 시기가 아니어서 볼 수 없었죠. 두브로브니크 대성당은 성 블라이세의 유골과 유물이 보관되어 있는 곳입니다. 원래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지은 건물인데 지진 때문에 파괴된 후에 바로크 양식으로 재건축했죠.
아, 망했다.
야, 들어오니까 괜찮아. 아, 그래? 아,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야, 여기 김밥.
깐다! 깐다!
The thought of me having to pack up everything. I know.